예상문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해충이 일시적 휴면하는데 가장 미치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온도겠죠. 쉬운 문제였고요. 날개가 초시인 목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날개가 초시, 뭐가 떠올라야 되나요? 딱정벌레목이 떠올라야죠. 딱정벌레목이 떠올리셔야 되는데 노린재목 헷갈리실 수 있으십니다. 노린재목은 초시가 아니라 반초시라고 하고요. 우리가 초시를 다른 말로 딱지날개라고 합니다. 이 부분 알고 가셔야 되고요. 답은 삼 번입니다. 길 앞잡이과와 관련 있는 목은 딱정벌레목. 곤충의 일반적인 설명이 아닌 것은 외골격이다. 맞죠? 한 쌍의 더듬이가 있죠. 그러나 거미, 강은 없죠. 거미는 일반적 곤충의 범위 안 들어가고요. 개방순환계 가지고 있지만 가슴에 다리가 두 쌍이 아니라 세 쌍이죠. 과변태를 하는 해충은 하고 물어봤네요. 부채벌레목입니다. 부채벌레목 플러스 딱정벌레목에 과래과가 있거든요. 이 과래과랑 부채벌레목 이 두 가지의 과가 과변태를 하는 대표적인 곤충이죠. 이거 어려운 문제였어요. 답은 사 번이고요. 과변태랑 증절변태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제가 다음 시간에 과변태, 증절변태, 반변태, 무변태, 그리고 완전변태, 그리고 불완전변태 분류까지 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과변태에는 부채벌레 목이 있다라는 것만 이번 시간에 알고 가시고요. 좌우대칭이 아닌 입틀을 가진 곤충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총채벌레 목이죠. 좌우 입틀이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쓸어 빠는 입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쉬운 문제였고요. 혹을 만들지 않는 해충은 하고 물어봤네요. 솔리혹파리 맞고요. 밤나무 혹벌 만듭니다. 외줄명충 역시 만들죠. 그러나 복숭아 혹 진딧물은요, 혹을 만든다기보다는 잎갈을 쭈글쭈글하게 갈변화시키고 황화시킵니다. 가장 적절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물론 어, 어거지로 쭈글쭈글한 것이 혹 아니냐라고 우길 수도 있죠. 하지만은 저는 그렇게 분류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중 곤충의 범주에 들어가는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다지류, 협각류, 삼엽충류는 따로 있고요. 육발이류 같은 경우는 범갑각류 안에 육각류가 따로 있습니다. 따라서 사 번이고요. 협각류는 응애나 거미, 강 말하고요. 다지 같은 경우는 지네, 삼엽충류는 이미 멸종을 해버렸죠. 따라서 답은 사 번이고요. 토양 속에 유기물을 먹고 자라는 곤충은 하고 물어봤네요. 토양 속에 유기물을 먹고 자라는 곤충. 자, 톡톡이가 토양 속 유기물을 먹고 자라면서 분해자의 역할도 하죠. 따라서 답은 사 번이고요. 알락하늘소의 월동 형태, 여기서부터는 실기랑 공통으로 나오네요. 알락하늘소의 월동태는 무엇입니까? 성충태입니다. 알락하늘소는 성충태로 월동을 하고요. 솔수염 하늘소의 월동태는요, 유충이죠. 그리고 유충으로 월동한 직후에 바로 번데기가 돼서 성충이 됩니다. 그것이 사월이 되겠고요. 향나무 하늘소 성충태입니다. 이건 외우고 가셔야 돼요. 벚나무 사양하늘소의 월동태는요, 이것도 유충태가 되겠습니다. 자, 벚나무 사양하늘소랑 솔수염 하늘소, 이 두 가지는 유충태입니다. 월동 형태가. 이거 같은 경우는 실기시험 때 슬라이드 테스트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여주고 이름을 쓰고 월동태를 한번 물어볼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